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삼일 토요일 에스씨엠생명과학 어, 지난 어제의 대표이사의 변경건의 공시가 나왔고, 어, 최근에 올 연초부터의 가격 조정은, 어, 다른 제약바이오 업종과 유사하게 또는, 어, 조금 더 지나친 가격 조정이 심화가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어제 오후, 어, 어, 전자공시가 올라오면서 한 오 분 뒤에 회사와 통화를 한 내용을 간략하게 지나침이 없이 과하지 않게 전해드릴 것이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 저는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오는 부분이, 에, 미국 현재 경쟁기업 알로젠 테라퓨틱스의 에프디에이 임상 중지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가격 조정이 심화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음, 어차피 단기적으로 보는 것보다는 코이뮨의 상장 이러한 부분들을 에, 보고서 투자를 했고, 현재는 대부분이 오십, 육십 퍼센트 그 이상 가격 조정이 이렇게 손실인 그러한 주주분들도 다수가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 저 역시도 크게 다를 바가 없고요. 어, 그러나 대표이사의 교체는, 음, 적지 않은, 어, 저도 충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성을, 에, 잡고 냉정하게 판단해 보면, 에, 세상은 변함이 없을 것이다 라는 의견을, 에, 제 생각을 좀 더 감안해서, 어, 영상에서, 어, 내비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최근에 시월 달에 올라온 구월 이십구일 날, 어, 이병건 전 대표의, 에, 아이알 자료에, 에, 그리고서, 어, 나온, 음, 경쟁기업의 내용, 기사의 내용을 먼저 살펴를 보고, 어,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티의, 어, 세포치료제 리더 알로젠에 비상이 걸렸고 에프디에이는 임상을 중단시켰다가 시월 초에 올라온 기사들입니다. 아, 차세대 카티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알로젠 테라퓨틱스가 임상 중단이라는 암초에 부딪혔고, 알로젠은 시월 칠일 현지 시간 카티 치료, 세포 치료제로 치료 중인 혈액암 환자에서 염색체 이상이 발견돼 에프디에이가 즉각 임상시험을 중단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에프디에이는 임상 일상 종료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고, 림프종 치료제인 에이엘엘오 오공일 에이를 투여받은 환자는 진행성 백혈구 감소증이 발생했으며 골수생검에서 재생불량성 빈혈과 염색체 이상이 있는 에이엘엘 오공일 에이 카티 세포가 발견이 됐다. 초기 번역 데이터에서 이 환자는 카티 세포가 확장되어 이십팔 일째의 정점에 도달하고 그 후 수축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다. 환자는 에이엘엘 오공일 에이의 부분 반응을 보였으며 이후 동종 줄기세포 이식을 받았고 자가 카티 요법에서 구제 줄기세포 이식을 필요로 하는 장기간의 혈구 감소증이 보고가 됐다. 현재 알로젠은 치료제를 구성하고는 조작된 T세포에 예상치 못한 변화를 일으킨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 중이고, 현재로서는 환자에 대한 임상적 의미가 불투명한 상황. 이날 중, 이상 중단 소식이 알려진 이후 알로젠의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으며, 하지만 데이비드 창 알로젠 최고 경영자는 이번 임색체, 염색체 이상 사례는 단일 사례 보고라는 점을 언급하면서 자사 기술을 옹호했습니다. 데이비드 티는 에프디에이가 모든 임상시험을 보류한 것에 놀랐다. 이번 이상 사례는 알로젠의 실험요법으로 치료받은 백 명 이상 환자 중에 원 단일 사례다라고 말했고, 동종 유래 방법은 건강한 공여자의 T세포를 사용한 것으로 한 번에 백여 명이 투약할 수 있는 양을 생산할 수 있고, 이렇게 되면 생산 원가를 크게 절감하는 효과를 얻는다. 알로젠은 이 분야에서 앞서 나가는 기업이었으며 씨디 십구 동종 카티 치료제인 에이엘엘 오공일 에이는 림프종 환자를 비호지킨스 림프종을 그 임상 진행하고 있는 기업이죠. 대상으로 임상이 진행됐으나 진행성 백혈구 감소증이 발생했고 골수생검에서 재생불량성 빈혈과 염색체 이상이 발견이 됐다. 지난 오월 에이에스씨오에서 발표된 알로젠의 일상 데이터는 동종 카티 세포의 기대감을 높이기 충분했고, 당시 에이엘엘 오공일은 자가 카티 림프종 치료제에 뒤처지지 않는 효능과 더 낮은 부작용을 나타냈다. 또 동종유래 카티에서 가장 많이 우려됐던 수여자의 장기를 공격하는 이식 편대 숙주병도 발생하지가 않았다. 동종 카티 치료제의 효과가 자가 카티 수준으로 나왔다는 점에서 기대감은 커질 수밖에 없었고, 그러나 동종 카티 세포, 동종 건강한 제대혈에서 얻은 유망주가 예상하지 못한 염색체 이상을 보이자 에프디에이는 빠르게 임상을 중단시켰고, 이와 같은 소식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러나 업계의 동종유래 개발 열기까지는 식히지 못했다. 어, 알로젠의 대표이사가 말했듯이 백여 건 이상의 실험에서 단 한일, 단일 사례에 불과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키움증권 보고서에 따르면 설문조사 업체 인클루드는 어, 미국 내 칠십육 명의 종양 혈액 전문의를 대상으로 동종 카티 치료제에 대한 미 에프디에이 임상 중단에 대해서 물었고, 그 결과 대부분 동종 카티 임상 중단으로 인해서 미래의 카티 세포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지지는 않았다고 답했다. 아울러 더 많은, 더 많은 동종 카티 세포 치료제가 향후 성공할 것이라는 답변을 얻었으며, 전문가들은 이번 이슈로 인해서 동종 또는 자가 카티 세포 치료제 및 유전자 치료제에 대한 기존 인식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정리했습니다. 아, 실제로 동종세포 치료제에 대해 우, 어, 일부 우려감과는 달리 기술 거래에도 license out in 큰 영향이 없었고, 한 예로 다케다 제약은 아, 감마델타 테라퓨틱스를 인수하며 동종유래 가변 감마델타 T세포 치료제 플랫폼을 취득을 했다. 결과적으로 동종유래 카티 세포의 기대감은 여전하며 오는 십이월 에이에스에이치 미국 혈액암 학회에서 다양한 동종세포 치료제 파이프라인 임상 소식에 따라 또 다른 유망주가 떠오를 것으로 예견하고 있다. 알로젠과 코이뮨을 비교를 하게 되면 현재 이탈리아의 코이뮨에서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열한 명의 지난해 십이월에 에이에스에이치에서 밝혔죠. 그리고 알로젠 테라퓨틱스는 현재 시가총액은 육조 원 이상이었던 것에 적응증은 비호지킨스 림프종, 어, 코이뮨에서는 이번 사 분기에 비호지킨스, 비호지킨스 림프종에 에, 추가로 임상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만성까지 이제 내년도 바이포, 적응증은 만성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완전 반응률 씨알이죠. Complete Response에서 대략 삼십칠 퍼센트를 보였고, 음, 코이뮨의 카티 기반은 구십일 퍼센트를 보였다. 어, 그리고 신경독성은 둘 다 없었고 이식편대 제로 퍼센트. 어, 그리고 주입, 에, injection, 어, 음, infusion reaction 주입 반응에서는 칠 퍼센트의 낮은 어, 그리고 사이토카인 증후군도 삼십이 퍼센트, 여기 이십일 퍼센트 훨씬 더 낮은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백혈구 감소증은 열다섯 명, 육십팔 퍼센트, 제로 퍼센트, 어, 치료 전에 면역 억제는 사용을 했고, 어, 칼킥의 기반은 미사용, 안전성 여러 가지 면에서는 훨씬 나은 우수한, 어, 음, 칼킥 기반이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데이터입니다. 이제 주가로 들어와서 지난 금요일에, 어, 사실, 어, 대단히 걱정이 많았었죠. 어, 이렇게 인맥 파워, 어, 제넥신의 성영철 회장과 이병건 대표는 오십팔 년생, 오십육 년생으로서 대한민국을 주도했던 분인데, 어, 저는 이곳에 이병건 대표가 오면서, 어, 코이뮨을, 어, 제, 에, 제넥신과 함께 인수를 했고, 현재는 오십 퍼센트 지분 중에서 대략 이십육 퍼센트와 이십사 퍼센트의 에스씨엠생명과학이 최대 주주로 있는, 현재까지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병건 대표가 진두지휘했는데, 어, 제가 지난 금요일 어제 회사에서의 대표를 어, 변경건에 대해서 통화를 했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바로 통화를 했습니다. 자주 통화하셨던 분이었었고, 음, 이것은 이제 갑작스럽게 그 회사 차원의 답변은 아니었었고, 이 주담님의 그런 답변인 것으로, 어, 어, 자발, 어, 이병건 대표의 자발적인 사임인지 아니면, 어, 문책적인 최근 주가 하락에 대한 문책성이 아닌가, 어, 그렇게 제가 이야기를 들었었고요. 음, 그리고 코이뮨의 의장직은 어떠한가라고 하는 것에 회사에서는, 음, 대표이사를 내려놓으셨기 때문에, 어, 의장직도 당연히 내려놔야 되는 건 아니냐, 이런 말씀을 또 한번 들었었고, 어, 그러면은 앞으로 이병건 대표가, 어, 또 다른 시기에 이제 주가도 안정되고 그러한 부분이 되면 또 다른 가능성은, 음, 예, 물었을 적에는 그것은 아직 모르겠다라고 했었고요. 어, 이제 이병건 대표, 많은 주주분들께서는 저 역시도 그랬지만, 어, 이병건 대표가 이렇게 진행을 자주 해왔었고, 어, 따라서 이병건 대표를 믿고 이렇게 했던 부분이 추가적인 주가 하락이 나오지 않느냐에 대한 염려가 아마 가장 큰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음, 어, 저는 확답은 아직은 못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시장을 잘 들여다봐야 되겠고요. 음, 그래서 어제 전화 통화를 끝나고서 저는 이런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아, 저 역시나 고집이 있었고 자신만만했기 때문에 제가 어떤 단체에서 제가 만약 빠지면 잘 돌아가지 않을 거라고 하는 착각에 빠졌었을 시기가 있었습니다. 과거 이십, 삼십, 삼십, 이십오 년, 삼십 년 전에 에, 그 당시에도 그 연, 여, 여, 어, 영화배우 탤런트 김희애 씨가 또 <laughs> 제가 그런 말을 들었는데, 음, 후일 지나서 김희애 씨가 인터뷰하는 내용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기는 얼마나 교만했냐면 제가 본인이 아주 그 드라마나 영화에 출연하는 족족이 아주 영화에서도 성, 영화 부분은 기억은 안 나지만 드라마 부분에서는 음, 본인이 빠지게, 주연으로 빠지게 되면 잘 될 것인가라고 하는 착각에 빠졌었던 적이 있었다라는 것을요. 저 역시나 그러한 상황을 에, 가졌, 어, 그러한 생각을 가졌던 사람 중에 하나이고, 어, 그러나 세상은 내가 생각했던 거와는 달리 에, 내 자신이 아무리 능력 있고 유능하다라고 하는 건 본인의 생각, 그리고 사회에서 어느 정도 인정된다고는 치지만 어, 사회에서는 내가 빠졌을지라도 아주 자연스럽고 무난하게 세상은 진행된다는 것을 저는 제가 몸소 체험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능력자분들이 계실 텐데 삼십 대와 사십 대 초반에서는 내가 이 기업에 있어서 내가 만약에 자리에서 빠져나오면 이 회사가 잘 굴러갈 것인가, 이 학교가 잘 굴러갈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러한 당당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없잖아 계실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러한 생각을 실천을 하고 어, 몇 년, 일, 이 년만 지나더라도 그 기업, 몸담았던 그곳은 전혀 변함없이 잘 진행된다는 것을 우리는 나이를 먹어가면서 기억을 많이 합니다. 경험을 많이 하는 것이죠. 음, 따라서 이병건 대표가 좋은 의도로 코이뮨이라든지 여러 가지 성장성을 보여, 기대감을 보였지만 조금 아쉬운 점은 또 많아요. 어, 이병건 대표가 과거에 발언한 것들 중에서 이 제약바이오 특히는 좀 더, 어, 장기적인 관점으로 지켜봐 달라. 어, 저는 이렇게 아주 공감대가 형성하고 믿고 있는 상황에 이렇게 주가가 조금 더 하락을 했다라고 그래서 회사 차원에서 문책성인지 뭐한지는 정확한 루트는 모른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회사의 주담님께서는 주가가 최근에 지속적인 하락을 통해서 이병건 대표의 어떤 위치나 이런 부분이 통하지 않는 전략에 있어서 조금은 시장이 반응하지 않는 것 아니냐, 이러한 주가 하락에 대한 어떤 경질 정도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상장된 지 이제 일 년 반 정도가 됐고 조금 더 이 년, 삼 년 정도는 지켜봐 줘야 하는 부분은 아닌가. 이것이 과연, 어, 이병건 대표의 자발적인, 어, 대표이사직에서 내려놓음이냐 아니면 이사진에서의 그러한 회사의 결정이었는가는 정확히 분명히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차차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거에 대한 부분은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음, 만약에 회사에서 만약에 그렇다라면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 조금 더 시간은 상장된 지 일 년 반 정도 지났기 때문에 아직은 최소한 삼 년 이상 기다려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가졌을 거고요. 만약에 이병건 대표가 건강상 또는 이러한 맨 처음 생각했던 부분과 많이 다른다는 점에서 스트레스성이나 연세가 어느 정도 좀 계시니까 그런 부분으로 하차를 했다라고 한다면 괜찮겠지만 회사 차원에서 단지 주가에 아직 상장된 지 일 년 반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런 문책성, 주가 하락에 대한 문책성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있는 부분이다. 어, 그럼에도 이병건 대표께서 추진했던 모든 것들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점이 있었죠. 췌장, 어, 척수손해성, 어, 이런 부분들은 좀 식약, 우리 국내 식약처에서 다양한 많은 자료를 요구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에, 그러한 조치를 취한 거는 어느 정도 아쉬움이 있겠지만은, 음, 나쁜 선택은 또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파이프라인이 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회사에서 들은 소리는, 음, 그리고 미국의 이러한 임상이라 고형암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이병건 대표께서 추진하고 있는 부분이 좀 더딘 것이 아닌가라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 부분도 역시 회사 차원의 문, 좀 입장이었는지 아니라면 주식 담당자의 어떤 입장이었는지는 정확하게 구분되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그와 같이 들었을 거고요. 어, 주식 담당자는 회사를 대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 일단은 회사 차원적인 이야기는 라 만약에 개인적인 발언이 있을지라도 회사의 에, 얼굴마담 그러한 입장에서를 본다라면, 음, 회사 차원의 문책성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 현재까지는 제가 전해드릴 부분은 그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개인적으로는 조금 전에 언급을 드렸듯이 어느 한 분이 어, 이렇게 바뀐다 손 치더라도 그렇게 변화가 될 것 같지는 않다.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는 조금 더 아직은 임상이 이상이 진행되는 그러한 상황에 있어서 음, 전보다는 조금 아직은 어, 알앤디에 좀 더 치중을 하겠노다, 하겠노라 이런 소리를 또 들었고요. 현재 에스씨엠생명과학의 이런 주가 부진 중의 생각은 어, 전부 다 그 중간 발표가 없는 이중 맹검으로 어, 임상이 맞춰야 데이터가 발표한다는 점이 또 주가에 있어서는 어, 이렇게 가격 조정이 원인이 되는, 물론 올해의 제약바이오 업황도 좋지 않을 뿐더러, 어, 그리고 특히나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이중맹검으로 중간 발표가 없는 시점, 어, 제약바이오에서의 에, 실적 발표에 해당하는 부분이 바로 임상 발표입니다. 그러나 임상 발표가 중간 발표의 그러한 성격은 전혀 없고 온전한 임상이 맞춰져야만이 임상 발표하는 그러한 부분도 시기적으로 투자의 심리, 수급을 불러들이기에는 조금 더 미흡한 에, 그러한 상황이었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어, 그래서 아직은 에스씨엠생명과학 현재 이 부사장이었던 송순욱 교수님은 조금 솔직하게 조금 더 우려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어, 송 교수님은 대표, 전 대표이사이셨으면서 현재 교수 신분이기 때문에, 에, 교수의 직함 또는 임상, 임상 총괄 그리고 대표이사의 수행, 한 분이 이러한 부분, 많은 부분들을, 어, 또 미국의 최대 주주로서의, 어, 코이뮨의 의장직은 또 성회장, 어, 제넥신의 성회, 어, 성영철 회장이 될지 아니면 송규, 송순욱 교수가 될지는, 대표이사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많은 부분의 역할을 과연 현 부사장이었던 현 이제는 송순욱 대표이사가 그 부분을 감당할 수가 있을까? 아, 물론 미국은 음, 어, 대표이사가 또 물론 있지만서도 어, 최대 주주로서의 또 의장, 의장직의 이사, 어, 코이뮨의 이사회에 계신 분으로서, 어, 이 많은 부분들을 잘 처리해 나갈까. 음, 오히려 조금 더 그것이 불안을 한데요. 어, 시장에서 역시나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많은 우려감. 아직까지는 제가, 어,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이 아토피에 대한 우수성, 어, 또 긍정적인 차원으로서는 송 교수는 현재, 에, 이병건 대표와, 어, 어, 이병건 대표께서는 완전한, 어, 의사직함은 아니죠. 어, 송 교수는 의사직함이면서 과연 추진력에 있어서 이병건 대표보다는 빠르게 지-, 알앤디와 함께 빠르게 진행을 할 것인가, 추진력이 있으신가는 앞으로, 어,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어, 회사에서, 어, 주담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더딘 흐름, 그리고 알앤디에 조금 더 치중하면서 임상 데이터를 하면서, 음, 주가의 상승을 바라는 마음, 어, 요것이 과연 시장에서, 어, 이병건 대표가, 어, 리더로서의 할 때하고 차이점을 볼, 어, 보일 것인지는, 어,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물었던 것이 지난해처럼, 어, 코이뮨에 있어서 이번에 미국 혈액암학회 에이에스에이치 참석을 하는자 부분은 아직은, 어, 그곳에서 전해들은 바가 없다. 그러면 조만간 알려달라, 이런 부분을 제가 부탁을 드렸고, 차후에 십일월 말 정도, 십이월 초가 에이에스에이치 하-, 혈액암 학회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음, 현재, 에, 음, 지난해보다는 일 년이 지난 성과에 대한 에이에스에이치에서의 칼킥 기반에 대한 성과물이 조금 더 보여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이 년 시월 말 사 분기 어느 정도의 임상 이상의 칼킥에 대한 데이터가 나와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에, 나스닥 상장에는 전혀 변함이 없을 거다. 물론 이병건 대표는 나왔지만은 코이뮨의 관계사는, 음, 성영철 대표도 있기 때문에 잘 진행되리라고 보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은, 음, 아직은 계획했던 것보다는, 음, 큰 폭의 아직은 오십, 육십 퍼센트의 마이너스이지만은, 음, 아직까지는 음, 잘 버텨볼 만하고요. 어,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아직은, 음, 아토피 부분 이런 부분도 긍정적인 측면도 있고, 이번에, 어, 또 연말까지 아토피 환자는 여전히 무난하게 잘, 어, 진행이 될 거다라고는 소리를 들었고, 어, 그리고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 에이에스에이치를 잘, 에, 이탈리아 포뮬러의 학회 참석을 해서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면서 지난해처럼 상한가도 좀 나왔으면 하는, 그래서 최소한 삼만 원대는 가져다 놔야지만 주주분들도 좀 불안하지 않고 투자할 맛이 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어려운 시장 힘내시고, 음, 어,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유튜버 저로 인해서 어, 심하게 유튜브 어, 영상을 좀 찍지 마라 이런 부분들, 어, 찍어서 오르고 찍지 않아서 내린다라고 하는 것, 어, 개, 지극히 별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주식을 사라 마라 이런 부분이 아니고 저 역시도 오늘은 조금 이제 회사와의 통화 나, 에, 내용을 좀 더 개인적으로 약간 좀 가미해서 이야기한 부분이 있고요. 나머지는 저는 차트에서 있는 그대로와 기업의 어떤 발표 내용, 기사의 내용을 주주 입장에서 전해드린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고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를 바라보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인데 심하게 에, 하는 부분들은 어, 중이 절 싫으면 저리 중을 떠나야 되겠죠. 그래서 몇 분들께서는 제가 채널에서 삭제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몇 분들 더 계실 것인데요. 음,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어려운 시장 힘내시고 자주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어, 회사와 통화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지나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어, 를 영상을 통해서 주주분들에게 소통을 하겠습니다. 음, 저는 아직 어, 기다림에는 그렇게 무리가 없다. 최소한 이 년 이상은 지켜봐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새로운 음, 대표이사 송순욱 교수 최대 주주이시면서 이분의 다시 한번 이제 새로운 선장의 응원을 어, 저는 음, 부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